Hi, 안녕하세요. 파파스캠핑입니다. 이번 달 쉽겟에서 구매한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숨겨놨어요. 짠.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트란지아, 요 까만색 버전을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쉽겟, 그러니까 타오바오에서 파는 거를 쉽겟이라는 플랫폼 어플을 통해서 정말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죠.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버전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트란지아에서 나오는 요 스톰쿡셋 세트는요. 제가 요거를 정품을 처음 사봤, 예전에 한 2년 전, 3년 전쯤에는 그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거랑 똑같진 않은데 좀 거의 한 80% 유사한 이제 짭란지아를 팔았었거든요. 그게 정말 궁금해가지고 얘를 사기에는 제가 이거를 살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는 남이 쓰는 걸 보고 괜찮아서 한번 사볼까 생각했는데, 그 남이 쓰는 걸 봤을 때 이 트란지아가 너무 허접했어요. 허접한데 그 돈을 주고 사기가 좀 애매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고는 싶으니까 짭란지아 한번 써보자 해서 알리에서 한번 사봤습니다. 지금도 알리에 가면 한 6만원대인가 그렇게 짭란지아를 팔고 있는데 쓰다가 버렸어요. 버린 이유는 내구성이 너무 안 좋아요. 원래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거지만 제가 사용을 하다가 이제 주전자나 이런 것들을 화목난로 위에 올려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구멍이 나버리더라고요. 물론 제가 물을 안 채워놔서 그런 불상사가 생겼지만 하여튼 그렇게 안 좋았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원래 정품 트란지아도 이게 막 경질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쓰다 보면 스크래치도 굉장히 많이 나고 좀 터프하고 마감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사실 정품을 사는 게 좀 만져보니까 좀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요 까만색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까만색은 요거는 이제 25 사이즈, 25 사이즈하고 27 사이즈 두 개가 나오잖아요. 요거는 25 사이즈 큰 놈으로 샀습니다. 저번에 사용을 해봤던 짭란지아도 25짜리 큰 버전이었거든요. 자, 요거 안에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끈이, 묶는 끈이 있는데 묶는 끈도 좀 잘 만들어 놨어요. 짝퉁 보다가 진품 보니까 좀 신기하기는 하네. 자, 구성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은 딱꿍이자 프라이팬입니다. 뒤집으면 요거 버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게 스크래치를 방지해 주는 건데 항상 이렇게 덮어서 씌워 다니고 잊어먹으면 하여튼 뭐라도 깔아라 라고 돼 있더라고요. 요거 프라이팬이고 손잡이가 없는데 손잡이는 굉장히 좀 날카로워요. 이거 만져보면 엄청 날카롭거든요. 왜 이딴 식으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하여튼 날카로운 집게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 부분에 실리콘 처리 같은 거 좀 해놓으면 이거 잡았을 때 기스가 안 날 건데 이거 금방 기스 나요. 내가 써봐서 알거든요. 굉장히 기스가 빨리 납니다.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으로 쓸 수 있는 게 하나 들어있고요. 이 테두리에 기스가 굉장히 빨리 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설명서, 품질 보증서. 타오바오를 통해서 구매를 한다 하더라도 뭐 전부 다 <laughs> 짝퉁 아닙니다. 거기도 멀쩡한 쇼핑 플랫폼이다 보니까 정품들 다 팔고 있어요. 제가 이때까지 사봤던 게 짝퉁이 궁금해가지고 사봤던 것 뿐이죠. 자, 그리고 얘는 안에 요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가스 버너 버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 버너 버전도 있는데 가스가 되게 비쌌어요. 그래서 이게 가스 그 버너만 십몇만 원 했던 것 같거든요. 한 14만원, 15만원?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예전에 짬란지아를 쓸 때, 짬란지아 스토브, 가스 스토브를 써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짬란지아에 짭 스토브를 끼우니까 안 맞아요. 근데 그 짭 스토브를 정품에 끼우니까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알리에서 추가로 14,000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 알리에서 샀나? 아, 그것도 쉽겟에서 샀어요. 예, 조만간에 배송이 돼서 올 겁니다. 오늘은 요거, 이것도 이게 정품인데 딱 보면요, 뭔가 되게 좀 그래요. 허접해. <laughs> 뭔가 만듦새도 허접하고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하여튼 알코올 버너가 들어있는 버전인데요. 이렇게 잠그거나, 요거는 이제 아예 잠글 때 쓰는 거고, 보관할 때 안에 보면 고무 패킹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름을 남았을 때 이렇게 해놓는 거고, 기름이 아니고 알코올. 요거는 이제 평소 때 이렇게 닫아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열고 닫으면서 불길의 세기를 좀 조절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것도 저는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말고 그냥 중국 브랜드에서 나오는 티타늄으로 된 것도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게 또 여기 안 맞아요. 다 따로 놀아요, 희한하게. 그래서 요거는 포함된 버전을 샀어요. 오늘 여기다가 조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스나지 말라고 제가 집에서 키친타올 깔아왔는데 이미 배송될 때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뭔가 좀 약간 눌러져 가지고 파손이 약간 됐어요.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배송할 때 그 파손돼도 괜찮다는 뭐 이렇게 각서 비슷하게 메시지를 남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찌그러져서 못 파는 놈을 내한테 보낸 건지 오다가 찌그러진 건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이거는 국내 같은 경우에는 100% 환불을 시켰을 건데 이거는 뭐 환불도 못 하고요. 그냥 이대로 써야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내가 쓴 것도 아닌데 막 기스도 나 있어요. 뭔가 중고를 보낸 느낌이야, 얘네들. 소스팬 2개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큰 소스팬, 요거는 라면 한 개 끓일 수 있는 정도고요. 요거는 라면 두 개를 끓일 수 있는 정도예요. 예, 제가 까만 거를 산 이유는 이게 코팅이 다 돼 있거든요. 예, non-stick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 들러붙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코팅돼 있으니까 알루미늄이 직접 노출되는 것보다는 조금 뭔가 더 안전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까만 버전, 까만 거 제일 좋아하니까 한번 사봤고요. 그 다음에 스톰쿡셋의 핵심이 요거 두 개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게 방풍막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후라이팬을 쓸 때는 이렇게 올려서 사용을 하는 거고, 이게 딱 이렇게 제껴 놓으면요 딱 맞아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소스팬을 이용을 할 때는 이걸 안으로 집어넣어요. 집어넣고 이게 2단으로 굴곡이 돼 있습니다. 이 부분 보면. 그래서 작은 소스팬은 안쪽에 맞고 큰 소스팬은 바깥쪽에 맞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미 너무 유명한 제품이니까 다 알고 있죠. 이거를 국내에서 정발해 가지고 당연히 다 팝니다만은 좀 비싸요, 국내에서 사면. 그래서 타오바오에서 좀 저렴하게 샀습니다. 이게 제가 관세 범위에 이제 넘치지 않게 구매를 해가지고 요번 달 쉽겟에서 지원받은 그 쇼핑 지원금은 한 방에 털어버렸거든요. 아마 제 돈 10,000원인가 더 냈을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거 한번 잘 써보겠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안에 가스가 아니고 알코올은 중간에 이렇게 딱 홀에 걸어 가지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람을 막아주는 거는 진짜 효과가 좋아요. 제가 짬난지아를 썼을 때도 되게 오래 썼을 거거든요. 화목난로에 올려가지고 구멍만 나지 않았다면 되게 오래 썼을 건데, 짝퉁도 어쨌든 만든 방식이나 만듦새나 정품 자체가 워낙 구질구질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얘는 그래도 까만색 코팅이라도 좀 돼 있으니까 그나마 좀 고급져 보이잖아요. 와, 은색 그 오리지널은요 진짜 가관입니다. 가관. 만듦새가 요거하고 똑같아요. 요거하고 진짜 막 날카로운 부분도 있고 하여튼 만듦새가 진짜 안 좋거든요. 가볍다. 그리고 바람이 불 때 요리하기 좋다. 그 두 개지 빼고는 이 제품의 사실 장점은 그렇게 크게 없어요. 근데 제가 또 노지 캠핑도 즐기고 하니까 가끔 가다가 바람 부는 데서 조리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소토 이런 거 켜놓으면요 물 끓이는데 세월아 네월아예요. 바람이 불어버리면 불이 이렇게 안 오고 옆으로 가잖아요. 안 뜨거워져요. 강염도 좀 비슷하거든요. 진짜 세게 틀어놔야지 불이 위로 솟구치니까 바람을 이겨가지고 좀 조리가 되는데, 얘는 요런 알코올 램프로만 가지고도 조리가 잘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센 화력을 원하시면 얘를 뽑아내고 이 안에다가 좀 있으면 이제 가스버너는 배송돼서 올 겁니다. 가스버너를 집어넣고 여기로 호스를 빼요. 호스를 빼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조절 다이얼 같은 거는 바로 이소가스 위에서 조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푸악 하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 낭비되는 열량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뭘 끓이거나 조리를 할 때 굉장히 얘가 빠르게 조리가 됩니다. 거의 뭐 아크 스토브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물도 빨리 끓거든요. 오늘은 여기다가 오늘 점심 때 제가 스파게티를 좀 갖고 왔어요. 스파게티를 여기서 좀 조리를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짝퉁 아닙니다. 정품입니다. 근데 저는 짝퉁을 팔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아마도 이 트란지아가 중국 내에서 굉장히 이 지재권, 이 지적재산권 방어에 철저하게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헬리녹스도 짝퉁이 나오고 스노피크도 짝퉁이 나오고 중국에 가면 다 짝퉁이 나오는데 희한하게 얘만 짝퉁이 없어요. 제가 란지아를 살 때부터 한 3년, 2년 전쯤 됐거든요. 그때부터 알리에 가면 왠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엄청 많이 뒤져봤어요. 근데 아예 없어요. 아예. 신기하더라고. 골제로마저도 그죠? 짝퉁이 나오는데 희한하게 요 트란지아 스톰쿡셋만큼은 짝퉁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만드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금방 만들 수 있고 더 잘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유사한 제품은 있는데 얘랑 똑같은 거는 없더라. 그래서 요번 달에 쉽겟 타오바오 쇼핑은요, 요거 하나로 퉁쳤습니다. 조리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요거는 워낙 좋은 제품이고 유명한 제품이니까 요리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면서 이게 어떤 거다, 이제는 스톰쿡셋 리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오일을 채워야 되잖아요. 오일이라기보다는 요건 알코올입니다. 요거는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건데 제가 이 알코올 버너에 대한 로망이 좀 있어 가지고요, 요걸 샀는데 잘 쓰진 않았어요. 그래서 알코올 버너로 뭐 불멍하거나 할 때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이제 알코올을 이용해 가지고 불멍도 좀 하고 했었는데, 요거는 그냥 무수 알코올입니다. 수분이 아예 없는 99.9% 알코올이거든요. 요거는 메틸 알코올 아니고요, 그냥 무수 알코올이라는데 우리가 흔히 바이오 에탄올이라고도 불러요. 요거는 약국 같은 데는 안 팔고요. 인터넷이나 캠핑용품점 가면 요거 팝니다. 온라인에서 얼마 안 해요. 1kg 단위 뭐 이렇게 팔거든요. 그거 하나 사놓으면 꽤 오래 씁니다. 꽤 오래. 자, 요거는 이것도 그때 카키색 사고 싶었는데 카키색이 없어가지고 빨간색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빨간색도. 좀 조심하라는 의미로 빨간색이죠. 이거 요렇게 꾹 누르면 알코올 나오거든요.
알코올 버너가 이게 화력이요, 좀 시간이 지나면 엄청 올라와요. 가스 버너만큼은 아닌데 얘도 무시 못할 정도로 화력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뚜껑을 해서 써도 되고 그냥 바로 써도 되거든요. 저는 굳이 이걸 이렇게 덮어가지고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씁니다. 바로 쓰면 요 테두리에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는데 보면 구멍 뻥뻥 뚫려 있죠. 여기까지 이 불이 다 올라오거든요. 알코올 불이. 그래서 화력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불이 호롱호롱 올라오죠. 처음에는 불발이 약해요. 이게 좀 있어야지 옆으로 싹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밑에 불이 잘 올라오고 있죠. 끓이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가스하고는 다르니까. 이 알코올 버너 쓸 때는요, 조급해하면 안 돼요. 천천히. 지금 그래도 한 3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기포 올라오고 있죠. 생각보다 불 셉니다, 이거. 뭐 끓이다 보니까 뭐 거의 한 4인분 된 것 같은데요. 어마어마한데요, 양이. 다 먹을 수 있을란가. 이게 코팅되어 있는 팬이니까 이게 계속 밑에서 끓고 있어도 뭐 눌러붙거나 그런 느낌은 없네요. 아까 전에 면수를 좀 많이 부어가지고 물이 좀 많은 느낌이었거든요, 스파게티가. 근데 지금은 계속 끓여가지고요, 물을 좀 많이 날렸어요. 요거는 그냥 시판하는 토마토 홀소스, 그러니까 토마토 스파게티죠. 거기다가 쯔꾸네를 으깨가지고요, 두 개를 으깨서 넣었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약간 뭐라 그럴까, 그 우리 라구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좀 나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가 또 음식은 잘 못해도 이렇게 조합해서 섞는 거는 되게 잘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맛있겠다라는 직감이 좀 있었죠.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 토마토 소스가 생각보다 아까 새콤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스꾼에 요 넣은 게 좀 달달한 맛이 있으니까 두 개가 조합이 좀 잘 맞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아니, 뭐 먹어봐야 아는 거고, 일단은 토마토 소스에 담긴 쯔꾸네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저번에 쯔꾸네를 먹었을 때 케찹에 찍어 먹는 게 맛있다는 게 좀 느껴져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쯔꾸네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입니다. 맛있는데요? 진국이야. 어우. 스파게티 진국. 살찌는 사람들의 특징, 소스 다 먹는다. 아, 이게 참 뭔가 트란지아는 제가 예전에 짭을 썼을 때도 그렇고 지금 진퉁을 사용할 때도 그렇고 약간 느낌이 뭔가 이 계륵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기는 해요. 뭔가 계륵스러워. 그러니까 없으면 가지고 싶고 또 가지고 있으면 또 잘 안 쓰지기도 하고, 만약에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 또 주구장창 썼을 건데 이 조리 도구를 이거 하나만 써라? 그러면 우리나라 현실에 좀 안 맞는 게 되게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 그 밀키트 있잖아요. 그 국물 있는 밀키트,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 사양 가지고는. 그래서 밀키트 있는 어떤 그 국물 있는 밀키트 음식을 해 먹으려고 하면 얘가 또 들어가는 4.5리터짜리 그 큰 솥 같은 게 하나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트란지아 스톰쿡셋 세트를 그 안에다가 이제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는데, 하여튼 이 위에 이렇게 다리를 벌려 가지고 위에다가 올리는 스타일로 큰 게 하나 있거든요. 그걸 쓰면 또 조리는 가능해요. 그러면 이제 이게 미니멀로서의 어떤 가치는 점점 잃어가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큰 용량도 있기는 하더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가지고 있으면요, 이게 재미는 있어요. 이게 뭔가 재미는 있는데 그 재미를 살짝 위해서 뭐 제가 매번 가성비 제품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매번 비싼 것만 또 좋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지만, 얘는 이게 또 워낙 싸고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이제 비교를 당하는 거죠. 다른 이제 식기들하고. 그런 면에 비해서는 오토 캠핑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그닥 필요는 하진 않아요. 있으면 잘 쓰면 좋은데 그닥 안 필요하고, 얘는 야외에서 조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좋습니다. 이 바람막이 역할이요, 진짜 좋거든요. 그거 하나는 인정해요. 바람막이로서는 짱이다. 바람막이 있고 그 안에 냄비 두 개 들어가고 주전자도 넣고 위에 프라이팬도 있으니까 올인원이긴 하죠. 주전자를 넣어버리면 시에라 컵이라든지 뭔가 덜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는 못 넣으니까 주전자를 택할래, 시에라랑 뭔가 이렇게 접이식 수저 이런 걸 택할래, 그래야지 원패킹이 되니까. 그런 항상 갈등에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근데 원패킹을 해서 가지고 가려고 하면 어차피 주전자는 이걸로 주전자 대신으로 물은 끓일 수 있으니까 그냥 주전자는 정말 물만 끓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전자를 안 샀거든요. 어차피 물은 저기다 끓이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 전용으로 나오는 여기에 안에 받치는 오덕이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그걸 하면 또 티타늄 컵이나 이런 거에도 물을 끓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에는 주전자는 어차피 추가해서 또 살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안 사봤습니다. 또 쓰다 보면 또 물욕이 생겨가지고 사게 될지도 몰라요. 배가 든든합니다. 잠도 슬슬 오고 옆에 또 뜨뜻하고 하니까 잠도 슬슬 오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설거지도 해야 되는데 살짝 귀찮고. 자, 요거는 트란지아 다들 아시는 제품이니까 특징 충분히 다 설명드렸고, 저는 요거 좀 좋아합니다. 재밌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좀 좋아해요. 미니멀을 항상 미니멀을 못하지만 미니멀을 지향하는 사람들한테 약간 워너비 아이템이잖아요. 이거 정말 좋습니다. 나중에 요거 가스 버너도 지금 주문해 놨으니까 가스 버너 연결해 가지고 빠르게 조리하는 것도 다음번에 또 기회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쉽겟, 그러니까 타오바오, 중국의 알리 말고 타오바오 있죠. 타오바오에 있는 물건들을 직구를 할 때 정말 편하게 마치 알리익스프레스 정도를 쓰는 것처럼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쉽겟에서 이 물건들을 살 수 있게 매달 제가 그 적립금을 지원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사보고 싶은 거 이제 막 사고 있는데, 재밌는 제품들이 이제 많기는 한데 사실은 제가 리뷰용으로 뭔가를 사면 그게 안 쓰게 돼요. 이런 거 있습니다. 소개하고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걸 이번에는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제 사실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이거 받을 거 다 받는 짝퉁 아니야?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실제 받아봤을 때 제가 캠핑용품점 가서도 트란지아라든지 이런 제품들 다 봤으니까 박스부터 안에 보증서, 제품까지 다 본 제품이잖아요. 제품의 어떤 품질, 마감 요런 거는요 사실은 정품이 더 짝퉁 같거든요. 트란지아의 특성이 좀 그래요. 뭔가 좀 이상해. <laughs> 자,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제품 한 달에 한 번씩 또 지원금 받아가지고 뭐 여러 가지 살 수 있으니까 지금 장바구니에 막 담아놨단 말이에요. 그것도 뭐 또 여러 가지 사고 싶은 것들 한번 사보고 계속 신박한 중국 제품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